안녕하십니까. 이창훈 알폰소입니다. 국민의힘의 윤석열 후보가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라는 근소한 차이로 제이십 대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역대급 비호감 대선이라는 평가를 받은 초박빙 선거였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에게 축하를 드리며 이제는 대선으로 갈라진 민심을 추스르고 당선인이 내세운 공정과 상식의 정치를 착실하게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순 제이 주일인 삼월 십삼일자 가톨릭신문과 가톨릭 평화신문을 바탕으로 하는 가톨릭 평가소는 우크라이나 관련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우크라이나에 피와 눈물의 강이 흐른다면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교황은 사순 제일 주일인 육 일 바티칸 성 베드로 광장에 모인 순례자들과 삼종기도를 바친 후에 러시아의 침공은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니라 죽음과 파괴, 비참함을 불러오는 전쟁이라면서 무력 사용 중단과 협상을 통한 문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또 우크라이나 국민을 돕기 위해 교황청 소속 추기경 두 명을 우크라이나 현지에 급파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내외의 여러 가톨릭 기관 단체들이 우크라이나에 도움의 손길을 속속 내밀고 있습니다. 한국천주교 주교회의 공식 국제개발협력기구인 한국카리타스 인터내셔널은 러시아의 무력 침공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크라이나 피난민을 위하여 긴급 구호기금 미화 삼십만 달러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한마음 한몸운동본부도 긴급 구호자금 미화 십만 달러를 우선 지원하고 사순시기 동안 긴급 구호 모금 캠페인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국제카리타스는 인도적 지원을 위한 모금을 시작했으며 특히 폴란드, 루마니아, 몰도바, 슬로바키아 등 우크라이나 주변 국가들의 카리타스들은 자원봉사자들을 동원해서 피난민들을 돕고 있습니다. 고통받고 있는 교회를 돕는 교황청 재단 에이씨엔은 우크라이나 교회의 활동을 돕기 위해서 백만 유로를 긴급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사태의 평화적 해결을 촉구하는 국내의 시민단체 모임인 우크라이나 평화행동은 러시아가 전쟁을 멈추고 휴전할 때까지 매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서울 중구 주한 러시아 대사관 앞에서 평화 촛불 시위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시민단체 모임 우크라이나 평화행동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구 일째인 지난 삼월 사일 주한 러시아 대사관 앞에서 촛불 집회를 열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 집회에는 한국 시민은 물론 주한 우크라이나인을 비롯한 외국인과 러시아인까지 참여해서 한 목소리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중단과 병력 철수를 촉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 천주교회는 천칠백팔십사 년 교회가 시작한 이후 백 년 가까이 크고 작은 박해를 받았지요. 그 가운데 천팔백일 년에 신유박해, 천팔백삼십구 년에 기해박해, 천팔백사십육 년에 병오박해, 그리고 천팔백육십육 년에 시작된 병인박해를 사 대 박해라고 부릅니다. 사 대 박해 가운데 첫 번째 박해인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 때 신자들을 붙잡아 문초한 정부 측 기록인 사학징의를 우리말로 번역한 역주사학징의가 완간돼서 서울대교구 순교자 현양위원회가 삼월 이일 서소문 성지 역사박물관에서 이를 축하하는 출판기념회를 열었습니다. 역주사학징의는 국사편찬위원장을 지낸 조광 고려대 명예교수가 번역한 것으로, 조광 교수는 신유박해 이백 주년인 지난 이천일 년에 주로 순교자들의 문초 기록을 담은 역주 사학징의 일 권을 번역한 데 이어서 이십일 년 만에 역주 사학징의 이 권을 번역해서 완간한 것입니다. 역주 사학징의 이 권은 순교자가 아닌 배교자들의 문초 내용과 유배 등에 관한 기록을 담고 있어서 신유박해 당시의 신앙의 선조들이 혹독한 고문을 견디지 못해 배교해야 했던 아픔과 또 그로 인해 겪어야 했던 내면의 고통 등을 엿볼 수 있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신자들에게도 매우 값진 역사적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번역자인 조광 교수는 사학징의에서 다루고 있는 신자 이백구십칠 명은 신유박해 당시 전체 천주교 신자 약 만 명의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큰 수치라면서 천주교 측의 기록이 아닌 정부 측 기록으로서 정확하고 풍부한 내용을 담고 있어서 박해 시기 우리나라 교회사를 새롭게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출판 기념회에는 염수정 추기경과 서울대교구장 정순택 대주교, 손희송 총대리주교, 최창하 몬시뇰 등 교구 순교자 현양위원회 역대 위원장과 교회 사학자들, 이병옥 서울평협회장, 교구 순교자 현양회 관계자들이 함께했습니다. 한국교회에는 지금 세계 주교 시노드의 교구 시노드 단계가 한창 진행 중이지요. 이번에는 이번 시노드의 주제인 시노달리타스에 대한 이해를 도와주는 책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서강대학교 전인교육원 최현순 데레사 교수는 그동안 시노달리타스에 관해 연구하고 발표해온 글들을 정리한 시노달리타스를 펴냈습니다. 이 책은 시노달리타스라는 용어의 유래와 의미에서 시작해서 누가 어떻게 시노달리타스를 실현해야 하는지 등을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최현순 교수는 지난 삼 년간 평협의 평신도 사도직 연구소 연구위원으로 봉사하면서 평협이 주관하는 세미나를 비롯해 여러 강좌를 통해서 시노달리타스에 대한 이해를 도왔습니다. 시노달리타스를 좀 더 제대로 깊이 있게 알고 싶은 신자들과 본당이나 단체의 지도자들에게 권할 만한 책입니다. 주교회의 한국가톨릭 사목연구소와 청소년 사목을 위한 햇살 사목센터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시노드 모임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시노드 워크북을 제작했습니다. 어린이용 워크북은 어린이들이 교회를 더욱 친근하게 바라보도록 하면서 상대방의 귀를 기울이고 각자의 몫을 나누면서 서로 도와야 한다는 시노드 정신을 어린이 눈높이에 맞춰 동화 형식을 빌려서 전합니다. 또 청소년용 워크북은 시노드의 정확한 의미를 전달하면서 동시에 청소년들이 교회에 관해 생각하도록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이 시노드 워크북은 주교회의 한국가톨릭 사목연구소 누리집 씨비씨케이 점 오알 점 케이알 슬래시 파스터에서 파일로 내려받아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단신 몇 가지를 간추려서 소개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시작한 서울 가톨릭 청년 성서 모임이 창립 오십 주년을 맞아서 삼월 이십육일 명동대성당 꼬스트홀에서 오십 주년 기념 심포지엄을 여는 것을 시작으로 오월에는 기념미사와 기념공연, 기념전시회 등을 마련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영원한 도움의 성모 수도회 수녀들이 여대생 스물다섯 명을 대상으로 시작한 청년 성서 모임은 그동안 칠만 명이 넘는 연수생과 말씀 봉사자를 배출하는 등 대표적인 청년 신앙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원주교구가 교구 복음화 사목국과 평신도 사도직 협의회 주관으로 사순시기 첫날인 제의 수요일부터 본당 대항 사순절 독서 복음 필사 대회를 시작했습니다. 신자들이 매일 독서와 복음을 노트에 필사하며 말씀에 맞들이는 사순절 복음 필사 대회는 성주간 수요일인 사월 십삼일까지 이어지며 본당별로 취합해 교구에 제출하는 식으로 진행됩니다. 가톨릭 기후행동이 기후정의 실현을 촉구하고자 지난 이월 이십육일을 시작으로 매달 넷째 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온라인 기도회를 마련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생태회칙 찬미받으소서의 정신에 따라 생태 환경을 보호하고 기후정의 실현을 위해 지속적으로 회개하고 행동하기 위한 취지입니다. 서울 가톨릭 미술가회 박혜원 소피아 부회장이 삼월 이일 정기총회에서 삼 년 임기의 새 회장에 선출됐습니다. 이제 경쟁은 끝났습니다. 모두 힘을 합해 국민과 대한민국을 위해 모두 하나가 됩시다. 윤석열 당선인이 밝힌 첫 당선 소감입니다. 국민과 국가의 미래를 위해 모두 하나가 되기를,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가 되는 통합과 화합의 새 시대를 열어나가기를 희망하면서 가톨릭 평가소 여기서 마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